안녕하세요. <coughs> 아니 이거 그 리코가
타비 안녕.
오늘 우리 피크 합방한다고 준비해서 이제 우리한테 다 준 거거든요? 귀엽죠? <laughs>
까까 사무라.
오, 뭐야? 내가 알지 못한 표정이 뭐야 이거?
오만 오천오백오.
헤헤헤헤 헤헤헤 하하하하 헤
개시봉 흉해보려. 와, 그 표정 개좋다. 좀 더 해주라. 와, 진짜 개변태 같아요.
아니 뭐야?
와, 무서워라 용돈 드드드.
이거 아니거든.
타비야, 어제 나온 스텔라 타비도감 잘 봤어. 하는 김에 열 시 십 분 눈썹도.
치즈 맛있어? 치즈!
아이 예뻐.
치즈 맛있어. おいしい。うますぎる。
와, 진짜 표정 크크크.
음, 맛있어.